안녕하십니까? 돌쇠뉴스 시작합니다. 오늘은 방금 전에 끝난 아베 총리 긴급 기자회견 관련 아사히 신문에서 게재한 기사와 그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은 큰 이슈가 세가지 정도로 정리될 수 있는데요. 1. 단기간에 폭발적 확산이 우려되자 도쿄에 거주하는 젊은이들이 오늘 도쿄를 탈출하고 있다는 내용이 있고요. 2. 오늘 도쿄에서만 감염자가 60명 이상 증가하여 최다 기록을 냈다는 것. 그리고 3. 아베 총리의 긴급 기자회견입니다. 우선 아베 총리의 긴급 기자회견 관련한 반응을 지금 전해드리고요. 나머지는 그 다음에 작업하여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사히 신문은 총리 회견이 진행되는 도중에 기사를 올렸는데요. 중대한 발표가 있을 것이라는 예상과 달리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을 가지고 주의하라는 식의 내용이었습니다. 간단히 말해 폭발적인 확산이 발생할 수 있다 라고 언급하고 조심하라 당부하며 위기감만 끌어올리는 내용이었습니다. 참, 이 나라 국민들은 얼마나 어이가 없을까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짧은 순간에 댓글이 어마어마하게 붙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일본 네티즌 반응 보실까요?
폭발적인 감염 확대가 발생할 수 있다. 하지만 부인은 경계를 게을리하고 한가롭게 꽃놀이 사진을 올리는군요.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다 엉망이네. 이 기자회견장도 밀실 아니야. 감염자가 있으면 단번에 클러스터 감염이고 어차피 제대로 질문을 받지 않을 거니까 인터넷에 올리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 유감이지만 벌써 폭발적인 감염이 확대되고 있어. 예상대로 의미 없는 회견을 하고 있네. 뭘 어떻게 경계하라는 거야. 회사도 안 멈추고 어린이집도 안 닫고. 난 어린이집 근무라서 월요일에도 전철 타고 출근해야 돼. 구체적으로 지시해야지. 휴교 지시와 함께 도시를 봉쇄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 모든 회사를 영업정지할 정도가 아니면. 아니, 이미 발생하고 있거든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더 강제력 있는 시책이나 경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정치가이자 총리일 것입니다. 트럼프 형과 달리 정말 기대할 수 없는 내각인데요.
긴급사태 선포 안 하나? 예를 들면 어떻게 될지. 경제대책이 아니라 생활보장이잖아. 이미 도지사나 다른 사람으로부터 언급되고 있는 내용으로 뻔한 것뿐 아니 단순한 자기도취인가요? 이런 회견을 하는 것보다 자신의 가정 내에서 감염 예방 교육이라도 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 올림픽이 연기되자마자 뭐야. 절대 이렇게 갑자기 늘어난 게 아니야. 그 전부터 감염자는 많았을 것이다. 숨기고 있었는지 입원을 안 해서 카운트 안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사람이 밀집해 있는 도쿄니까. 지금까지가 이상했어. 이것이 원래 맞다고 생각한다. 어떻든 도쿄는 비상사태 선포를 내지 않으면 안 되게 될 것 같아. 그럼 빨리 내야지. 이미 늦었다고. 지금까지 감염자가 별로 없다고 해서 안이하게 생각하고 있었는가. 이탈리아, 스페인, 미국을 직접 보고 있는데 자기 부인은 레스토랑에서 식사해도 되고 꽃놀이 사진 찍어도 문제없다는 것은 뭔가. 가장 먼저 모범을 보여야 하는데 다른 사람에게 부탁은 하지만 자신은 딴 나라 총리 같다. 시진핑의 눈치를 보며 차이나머니를 믿고 춘재 중국인을 입국 금지하지 않은 정부의 책임이 무겁다. 또한 자숙을 요청하고 있는 쪽인데 당신의 아내는 뭐하고 있어 모범을 보여야 할 입장이 아닌가. 자신들은 특별해서 좋은 것인가. 적어도 국민의 아픔을 생각해서 상품권이나 소득 제한 같은 것 하지 말고 속도감 있게 현금 지급을 해라. 긴급사태 선포해야 될 것 같은데 도쿄로부터의 귀성 러시로 2주 뒤엔 어떻게 될까? 지금 발병하고 있는 사람들은 몇 주 전에 감염된 것이잖아요. 올림픽 강행을 위해서 검사를 규제했기 때문이야. 정부의 책임이 크다고. 이젠 사람들 다 알아. 올림픽 때문에 너무 신경 쓰여서 검사 수 줄였으면서 이제 와서 뭘. 4월부터 학교 개학하는 지역이 많은데 감염자는 이미 전국에 있으니까 당분간 휴교, 외출 자제 등 강력히 호소하지 않으면 정말로 일본도 큰일 나. 긴급사태 선포는 안 하는 걸까요? 각지의 병원 내 감염이 나오거나 의료관계자 감염도 있고 병상이나 방호구, 인공호흡기 등의 확보도 잘 안 된 느낌이라 이젠 빨리 선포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른 편이 효과가 높고 의료 붕괴도 막기 쉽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나라처럼 경제를 망치더라도 선수를 치고 도시 봉쇄하는 게 절대적이다. 질질 끌기만 하면 피폐해지고 검사 양성 판정 후 일부 폐쇄하고 소독해도 너무 늦다.
감염되어 폐렴이 발병하면 폐가 경직되고 망가진다. 스스로 숨을 쉴 수 없게 되므로 인공호흡기를 사용하지만 폐에 공기가 들어갈 때마다 격통이 온다. 이윽고 폐에 전혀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되어 최후에는 질식하여 괴로워하면서 죽어간다. 정말 무섭다.
이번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직하게 노력하는 돌쇠뉴스 되겠습니다.